일월 십삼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일용할 양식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선악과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제 읽은 팔 절을 보면 하나님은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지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셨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에덴 동산이죠. 그리고 이제 구 절을 보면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를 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에덴 동산에 그런 나무만 만드신 것이 아니라 그 뒤에 말씀 보면은 동산 가운데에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오 절에 가서 하나님은 사람에게 에덴 동산을 경작하여 지키게 하시고 그리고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마음대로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는 생명나무까지 포함이 됩니다. 그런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말씀하시죠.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신앙인들은 이 말씀에서 어, 왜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놔둬서 인간이 죄를 짓게 만드냐고 말을 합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없었다면 인간이 죄를 짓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만들지 않으셨다면 아마 다른 나무를 가지고 이와 같은 말씀을 하셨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만드시고 사람에게 그것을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오늘 말씀을 이해하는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라고 하는 이 이름도 도움이 되지만 오늘은 이 나무의 이름을 살펴보지 않고 하나님의 의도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하나님의 의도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과 하면 안 되는 일을 정해주시죠. 그러니까 해도 되는 일과 하면 안 되는 일을 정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기도 하고 또 사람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기 바라는 마음에서 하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을 이해하는데 큰 역할을 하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에게 하나님이 명령을 하셨다라는 것이죠. 사람이 하나님을 이 세상의 주인 혹은 나의 주인, 나의 권위자로 인정한다면 하나, 사람, 사람은 하나님이 하신 이 명령을 지킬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당연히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겠죠. 하나님의 명령을 통해서 하나님은 인간이 하나님을 인정하는지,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는지 그것을 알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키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게 됩니다. 율법도 이와 비슷한 의미를 갖고 있죠. 뭐 율법에 정결과 부정에 대한 개념이 있는데, 우리가 예전에 살펴봤던 것처럼 하나님은 정결한 동물, 부정한 동물을 구분하실 때 그 동물을 생각해서 그 동물이 어떤 동물이냐, 혹은 하나님이 그 동물을 좋아하냐, 좋아하지 않냐 이런 거를 가지고 정결과 부정을 나누지 않으셨습니다. 물론 인간은 생각하는 마음이 있었고 자세하게 살펴보면 그 의미가 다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그 피조물 자체의 문제로 정결과 부정이 구분된 것은 아닙니다. 결국은 그냥 하나님께서 어떠한 나름의 기준을 가지고 이 동물은 정결하다, 이 동물은 부정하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고, 거기에 따라서 먹어도 되는 동물, 먹으면 안 되는 동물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이 정하신 규칙을 따름으로써 내가 하나님을 믿는지 하나님을 인정하는지를 보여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명령을 따르는 사람이 하나님에 대한 그 마음을 증명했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마음껏 복과 은혜를 내려주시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나무를 바꿔서 생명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으면 그러면 그 말씀은 어겨도 되는 것일까요? 만약에 하나님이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지 않으시고 사과를 먹지 말라고 하셨으면 그럼 그 사과는 큰 죄가 없는 사과니까, 문제가 없는 어, 열매니까 그 사과 열매는 먹어도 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명령에 있어서 이것이 선악과냐, 뭐 생명나무 열매냐, 사과냐, 뭐 이런 거는 중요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느냐, 안 지켰느냐, 하나님이 하라는 것을 했느냐, 하지 말라는 것을 하지 않았느냐, 내가 그 말씀에 순종했느냐, 안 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우리 인간이 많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는 내 마음대로, 내 임의대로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명령하셨는데 내가 보기엔 저렇게도 괜찮을 것 같아서 행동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문제인 것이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해도 된다고 하셨는데 나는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하지 않는 것도 문제인 겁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내 임의대로 해도 될 것 같아서 행동해서 창세기 삼 장에서 하와가 선악과를 먹게 되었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셨는데 내 임의대로 하지 않겠다고 해가지고 사도행전 십 장에서 베드로가 하나님이 주신 음식을 먹지 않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입니다. 내 임의대로 이해하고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 뜻을 따라 행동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한 주간의 삶을 시작합니다. 특별히 한 주간의 삶을 시작하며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오늘은 한 주간의 삶을 생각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또 이번 한 주간 내 임의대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오늘 하루, 이번 한 주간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그대로 순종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